인생을 개선하는 5단계 방법. 1단계 단순. 일의 우선순위를 세운다. 앨범을 정리한다. 꽉 찬 옷장을 슬림하게 정리한다. 물건은 계절별로 정리를 한다. 필요 없는 물건은 과감히 버린다. 주거 환경에 변화를 준다. 명상의 시간을 갖는다. 잡동사니를 품목별로 모은다. 내 시간을 갖는다. 나의 현 위치를 점검한다. 2단계 자극. 두뇌를 자극한다. 화초를 기른다. 게임하며 스트레스를 푼다. 신곡을 찾아 듣는다. 한 달에 2에서 3권의 책을 읽는다. 3단계 체계. 재정 상태를 점검한다. 각종 비용을 절감한다. 투자를 다각화한다. 신용카드 사용을 절제한다. 최악을 대비해 계획을 세운다. 신용등급을 개선한다. 개인 자료를 정리한다. 서류를 항목별로 정리한다. 4단계 습관. 운동을 한다. 숙면을 취한다. 금연한다. 야채와 과일을 섭취한다. 흰색 음식을 멀리한다. 폭음, 폭식을 하지 않는다. 연애를 한다. 안전운전을 한다. 가스 경보를 설치한다. 집안 해충을 박멸한다. 나들이를 나간다. 치아 건강에 신경을 쓴다. 신발은 발에 꼭 맞는 걸 신는다. 심호흡을 한다. 비타민을 먹는다. 5단계 관심. 철학과 종교에 관심을 갖는다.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한다. 작은 변화를 시작으로 외모를 가꾼다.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해 사랑과 용서로서 사람을 대한다.